우주 우주 우주는 주먹봉 가위봉 우주봉 뿅뿅뿅뿅뿅 뿅뿅뿅뿅 사랑해요 우주, 이뻐요 우주, 퐁신퐁신해요 우주 우주 우주. 우리 우주 예뻐요. 맨날 맨날 예뻐요. 우리 우주 예뻐요. 밖에 밖에 안 보인다. 반사돼서 아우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그렇게 뽀뽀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예뻐 우리 우주 예뻐. 짜자잔 짜자잔. 우주와 매일매일 함께해서 행복해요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야, 오늘도 더 행복하자.